안녕하십니까. 유병성 목사입니다. 타샤프 알렙 연도의 유월절은 3월 28일부터 4월 3일까지입니다. 안식일도 그렇고 유대인의 명절은 모두 그 전날 저녁부터 시작합니다. 이는 하루의 시작은 저녁부터 시작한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유월절이 시작하는 하루 전날 저녁을 가리켜 에레브 페삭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타샤프 알렙의 에레브 페삭은 안식일입니다. 이렇게 되면 안식일이 끝남과 동시에 곧바로 페삭이 시작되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는 모든 안식일이 중요하지만 특별히 유월절 바로 전에 있는 안식일은 더 중요해서 샤밧 가돌이라고 부릅니다. 즉 큰 안식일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번 연도에는 유월절이 안식일이 시작해서 안식일에 끝나는데 이럴 경우 시작할 때의 안식일을 샤밧 가돌이라고 부릅니다. 유월절 만찬은 히브리어로 쎄데르 페싸흐라고 합니다. 세데르는 질서, 순서 등을 뜻하는 말이므로 쎄데르 페싸흐란 유월절날 해야 하는 순서 있는 절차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생활을 23년째 하고 있지만 아직 정통 유대인들이 하는 유월절 만찬에는 한 번도 초대받지 못했습니다. 친하게 지내는 교수님조차도 연중 항상 방문을 환영하지만 안식일과 유월절은 예외라고 했습니다. 딱 한 번 초대받은 적이 있는데 유대인이긴 하지만 엄격하지 않은 유대인 가정이었습니다. 브엘세바 가까운 곳에 있는 메이타르라는 동네에 살 때였습니다. 딸아이가 다니는 초등학교 선생님이 우리 가족을 초대했는데 그 집 딸이 또 제 아들과 같은 중학교 같은 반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대인들은 유월절 만찬에서 무엇을 어떻게 순서 있게 절차대로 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월절 상이 차려지면 전 가족이 둘러앉습니다. 유월절 만찬 시 해야 할 특별한 임무들이 있기에 일부 자리는 정해져 있습니다. 아버지는 인도자로서 유월절 상 머리에 앉습니다. 우리 가족이 초대받았을 때에는 그 집안의 할아버지가 인도했는데 정통으로 진행하니 시간이 오래 걸리자 그 집안에서 최고 힘이 센 며느리 되는 선생님이 벌떡 일어나더니 자기가 진행하겠다고 해서 그냥 일사천리로 후다닥 진행하고 함께 식사했었습니다. 아버지의 왼쪽 자리는 빈자리로 남겨놓습니다. 이 자리는 아무도 앉지 않는 특별한 자리로서 엘리야 선지자를 위해서 남겨놓은 것입니다. 아버지의 오른쪽에는 그 집안에서 가장 어린아이를 앉히는 것이 전통입니다. 어머니가 촛불을 켜면서 유월절 세데르가 시작됩니다. 현재 정통 유대인들이 공통으로 받아들이고 있는 절차는 무려 15단계가 있습니다. 1. 카데쉬, 거룩이라는 뜻입니다. 인도자인 아버지가 포도주의 첫 잔을 부은 후 모두 일어서서 키두쉬라고 하는 기도문을 암송합니다. 이렇게 기도한 첫 번째 포도주 잔을 거룩한 잔 혹은 축복의 잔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우르하츠, 그리고 손을 씻으시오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포도주를 마신 다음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네틸라와 대야와 수건을 식탁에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가져다 줍니다. 손을 씻음으로 정결함을 다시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실제 예수님께서 유월절 만찬 석상에서 직접 물과 수건과 대야를 직접 가져오셨을 뿐만 아니라 아예 제자들의 발까지 씻겨주셨던 것이 이러한 유대인의 쎄데르 페싸흐의 절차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행동이었던 것입니다. 3. 카르파스, 샐러리를 뜻합니다. 양손을 씻은 다음에 초록색의 채소인 샐러리를 먹습니다. 이때 아버지가 기도를 한 후 소금물에 두 번 찍어서 가족들에게 나누어줘서 먹게 하고 자신도 먹습니다. 소금물에 찍는 이유는 옛날 조상들이 노예 시절에 당했던 고난과 눈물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서입니다. 4. 야하츠, 반으로 나누시오라는 뜻입니다. 쎄데르 페싸흐 식탁 위에는 누룩을 넣지 않은 마조트를 3개 올려놓습니다. 그 3개 중 가운데 놓여있는 것을 반으로 나눕니다. 두 조각으로 나누어진 마짜 중에 좀 더 큰 쪽을 냅킨에 싸서 베개 아래에 놓아둡니다. 그리고 나머지 조각은 가족끼리 나누어 먹습니다. 그런데 왜 마조트를 3개 올려놓을까요? 이에 대해 유대인들은 설명하기를 제사장, 레위인, 이스라엘 백성을 의미한다고 하고 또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상징한다고도 합니다. 그러나 메시아닉 유대인은 말하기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상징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런데 가운데의 마짜를 자르는 것은 성자 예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 달리심을 상징한다고 설명합니다. 5. 마기드, 이야기하기라는 뜻입니다. 이 순서에서는 성경에 기록된 출애굽 사건과 이와 관련돼서 옛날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인 하가다를 이야기하는 순서입니다. 이때 두 번째 포도주 잔이 돌려집니다. 이 잔을 가리켜 교훈의 잔이라고 합니다. 아버지의 오른편에는 전통적으로 집안에서 가장 나이 어린 아이가 앉게 되는데 이 어린아이가 아버지에게 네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 질문을 하기 위해 오른편에 앉아 있는 것입니다. 네 가지 질문이란, 첫째, 왜 이 밤에 무교병을 먹어야 하나요? 둘째, 왜 이 밤에 쓴나물을 먹어야 하나요? 셋째, 왜 이 밤에 소금물에 찍어 먹어야 하나요? 넷째, 왜 이 밤에 기대고 앉아서 먹어야 하나요? 이 교훈의 잔을 마시면서 14번째 순서인 할렐의 첫 부분이라고 할 수 있는 시편 113편에서 114편을 암송합니다. 그러므로 이 순서를 생각해 본다면 분명 예수님께서 유월절 마지막 만찬을 하실 때 분명 예수님과 12 제자들만이 아니라 이 만찬을 제공한 집안의 식구들이 함께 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최후의 만찬에 대한 잘못된 오해를 갖게 되었습니다. 실제 예수님 당시에는 그와 같이 유럽식으로 식탁과 의자에 앉아서는 절대로 유월절 만찬을 하시지 않았습니다. 또 그 그림에서처럼 딱 13명만이 길게 늘어서 앉아서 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어린 아이들과 여자들도 함께 했었을 것입니다. 6. 락자, 씻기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손을 씻습니다. 이때부터가 실제 본격적인 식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손을 씻을 때 맛조들을 먹기 전에 축복 기도를 합니다. 7. 모찌, 꺼내기라는 뜻입니다. 땅으로부터 소산물을 얻어서, 즉 땅에서부터 빵을 꺼내게 된 것에 대해 축복 기도를 합니다. 8. 맞자, 무교병이라는 뜻입니다. 무교병을 먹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실제로 무교병을 먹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축복 기도합니다. 9. 마로르, 쓴나물이라는 뜻입니다. 실제로 쓴나물을 먹을 수 있게 된 것에 대해 축복 기도합니다. 10. 코레흐, 결합한, 묶여진의 뜻입니다. 맛자와 쓴나물을 하로셋을 발라서 함께 먹습니다. 하로셋이란 특별히 유월절에만 먹게끔 만들어진 일종의 잼 같은 것입니다. 여러 종류의 과일과 단맛을 내는 향료들과 포도주를 섞어서 만듭니다. 11. 슈란 오레흐, 잘 차려진 식탁을 뜻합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예배에 가까운 의식적인 순서였다면 지금부터가 진짜 명절 식사 시간입니다. 푸짐하게 식탁을 준비해서 온 가족이 즐거운 명절 분위기를 만끽하며 식사를 합니다. 하지만 이때 준비된 푸짐한 음식들에는 누룩이 들어간 음식은 전혀 없습니다. 12. 짜푼, 감추어진이라는 뜻입니다. 온 가족이 푸짐한 유월절 만찬을 다 먹고 난 후에 하는 절차입니다. 위에 세데르 중 네 번째 순서에서 맛자 반쪽 중 큰 것을 냅킨에 싸서 베개 밑에 감추어 두었는데 이것을 꺼내서 온 식구들이 나누어 먹는 순서입니다. 이때 감추어 두었던 맛자 반쪽을 히브리어로 아피코만이라고 부릅니다. 실제 유대인들 가정에서는 이 아피코만을 찾아오도록 아이들에게 시킵니다. 그래서 진짜로 찾은 아이에게는 상을 주기도 하면서 아이들로 하여금 길고 복잡한 이 세데르에 능동적으로 참여하게끔 유도합니다. 특별히 아피코만에 대해서는 메시아닉 유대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와 밀접하게 연관을 짓습니다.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이 가운데 있던 맛자는 성자 하나님을 상징하고 냅킨으로 싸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신 후에 세마포로 둘리우심을 받은 것과 연관 짓고 아피코멘을 다시 꺼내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연관을 지어서 해석합니다. 13. 바레흐, 축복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세 번째 잔을 돌립니다. 이 세 번째 잔은 축복의 잔이라고 부릅니다.
유대인들은 항상 모든 식사가 끝나면 음식에 대한 감사기도와 축복기도를 합니다. 이제 실제로 먹는 식사의 모든 절차가 끝났으므로 이 식사에 대해 축복을 합니다. 14. 할렐, 찬양이라는 뜻입니다. 이때 찬양의 잔이라고 불리우는 네 번째 잔을 돌립니다. 네 번째 잔을 마시고 나서 할렐의 뒷부분인 시편 115편에서 118편을 외웁니다. 이 네 번째 잔을 다른 말로는 영접의 잔이라고도 부릅니다. 왜냐하면 이 네 번째 잔을 마신 다음에 엘리야의 자리에 놓여있던 엘리야의 잔에 포도주를 따릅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를 시켜서 대문을 열게 합니다. 메시아의 선구자인 엘리야가 이 열린 문을 통해 들어오는 것을 영접하기 위해서랍니다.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유월절 밤에 엘리야가 와서 메시아의 오심을 선포한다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이 엘리야를 기다리는 것은 히브리어 성경의 말라기 3장 23절과 연관이 있습니다. 한국어 성경은 말라기 4장 5절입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유대인들이 유월절 만찬을 할 때 왜 네 잔의 포도주를 마시는지에 대해서 제 영상 파르샤타 샤부아 14번째 영상 할라카와 바에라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때 반드시 붉은 포도주를 마십니다. 그 이유는 유월절에 대속하기 위해 죽임을 당한 양과 염소들의 붉은 피를 상징하기 위해서입니다. 15. 니르자, 원의 지기라는 수동의 의미입니다. 세데르 페사흐를 마감하는 순서로서 메시아가 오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레샤나바 비루샬라임, 즉 내년에는 예루살렘에서 라고 노래함으로써 유월절 식사를 모두 마칩니다. 이스라엘 내에서는 조금 다르게 레샤나바 비루샬라임 하브누야, 즉 내년에는 지어진 예루살렘에서 라고 노래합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이야말로 세상의 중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이 예루살렘을 통해 시작되었고 이 세상의 종말도 이곳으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데르 페사흐를 할 때마다 마지막에는 이러한 자신들의 종말론적인 신앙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25번째 파르샤타 샤부아는 짜부입니다. 거의 대부분 유월절 바로 직전인 샤밧 가돌에 읽는 특별한 파르샤타 샤부아입니다. 본문은 레위기 6장 8절에서 8장 36절입니다. 제목 짜부는 명령하여 이르라 라고 번역되었습니다. 짜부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번제와 소제의 규례, 속죄제와 속건제의 규례, 기름과 피는 먹지 마라, 화목제물 중 제사장의 몫, 제사장 위임 방법.
이번 주 파르샤타 샤부아의 제목 짜브는 찌바라는 동사의 명령형입니다. 미드라시적 해석에서 이 동사는 특이하게 모세의 입을 통해 나온 하나님의 명령이므로 다음과 같은 두 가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 즉시 지켜야 하는 명령이다. 둘째, 항상 지켜야 하는 명령이다. 그런데 인간은 이 명령을 즉시 지키지도 못하고 항상 지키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속죄제의 규례를 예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짜브와 함께 읽을 신약 말씀은 디모데전서 6장 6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6장 10절과 11절을 읽겠습니다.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이 말씀은 우리가 즉시 그리고 항상 지켜야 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돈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라야 한다고 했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다 함께 노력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